주산전자 건강의 리세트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보면 어, 우리가 에, 건강만큼 소중한 거 없고 어, 돈 돈 돈 거리면서 살지만 음, 돈보다 건강이 중요하죠. 뭐. 예, 그렇게 해서 음, 저도 뭐 이렇게 건강을 다시 음, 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그래서 자, 베어 로, 로보틱스 경영권을 확보했고요. 로봇 사업판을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어, 로봇의 세상이 정말 어떤 제가 그 거의 뭐 어, 초등학교 때부터 에스에프 어, 그게 현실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엘지전자가 어, 베어 로보틱스의 삼십 퍼센트 지분을 추가 인수하는 콜옵션을 행사하기로 했다고 의결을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 미국 실리콘밸리에 설립된 베어 로보틱스의 음, 로봇 소프트웨어 에스더블유의 플랫폼을 구축을 했고, 다수 로봇을 최적화 경로로 움직이는 군집 제어 기술과 어, 클라우드 관제 솔루션의 분야에 높은 기술력을 어, 이렇게 갖고 있다. 엘지전자는 뭐 굉장하죠. 음, 그렇게 해서 지난해 삼월 베어 로보틱스가 육천만 달러를 초기에 투자해서 지분을 이십일 퍼센트 획득했고요. 당시 최대 삼십 퍼센트 지분을 추가 어, 인수할 수 있는 콜옵션 계약을 맺었는데 이를 행사하는, 이렇게 해서 좀, 음, 돈벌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좀 잘 된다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어, 보면, 야, 보면 이전에 보면, 어, 주가에 대한 부분이 뭐 여기에서 뭐 사만 원, 오만 원도 쌌는데 여기에서 뭐 팔만 원에 팔았다면 결국에는 팔만 원 판 게 십구만 삼천 원까지 가죠. 이 주식이라는 게 기다리면 좋은 우량한 기업은 주-, 기다리면 막 신, 어, 기다리다 보면 막, 어, 전고점 막 돌파하는 그런 어떤 순간이 옵니다. 근데 지금 가격은 좀 이렇게 좀 낮은 그런 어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엘지전자가 보면 십사조 원, 음, 십사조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삼십이 점 오오 이렇게 해서 엘지가 삼십사 점 삼오, 국민연금 칠 점 사팔이 되는, 음, 그렇게 해서 에이치엘 사업 부분의 주요 제품이 냉장고와 세탁기, 에어컨에 대한 스마트 가전 이렇게 확대에 대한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어, 이조 사천억, 삼조 구천억, 사조, 삼조 오천억, 그리고 삼조 오천억이 되는 요 부분이 되겠고, 에, 그러다가 일조 천억, 어, 자, 일조 삼천억, 일조 천억 원, 칠천오백억, 어, 여기에서 굉장히 좀, 음, 그래도 실적을 잘 유지하고 있죠, 보면. 어, 그래서 주가에 대한 부분이 자 보면 굉장히 어떤 하단의 장기 평선에 대한 요 부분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에 다시 순매수세가 강하게 터닝하는 음, 점진적인 상승세가 보여주는 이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